같이 한번 읽고 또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렘넌트들 축복하고 또 오늘 우리 새로이 또 초청되어서 온 우리 친구들, 또 예전에 또 나오다가 또 오늘 처음 이렇게 다시 오게 된 우리 렘넌트들 어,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들의 축복이 무엇이냐 하면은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자리에 있는 게 진짜 축복이에요. 어, 지금 어른들 중에 초청했던 분들이 있는데 목사님이 저쪽에 이제 이군 사령부에 이제 군대에 예, 들어가서 이제 영접한 사람인데 초청을 오늘 했는데 갑자기 새벽에 어머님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모셔다 드린다고 이렇게 못 왔습니다. 또 구역에서 또 초청했는 청년 한 명이 있는데 어제까지 입을 옷을 오늘 교회에 온다고 했잖아요. 입을 옷을 다 준비해놓고 그렇게 잠들었는데 새벽에 갑자기 이가 아파가지고 <laughs> 잠 못 들어가지고 지금 못 온 사람들도 있어요. 어 근데 여러분들이 오늘 뭐 민욱이도 그렇고 진이도 그렇고 또 이 자리에 이렇게 오게 됐잖아요. 너무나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큰 축복을 하시려는 시작이고 내가 오늘 계획해가지고 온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이 자리에 불러주셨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너무 소중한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고, 여러분들은 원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천지를 만드신 그 하나님이 축복 주셔가지고 그 안에서 진짜 행복 누리고 그 다음에 진짜 재능도 발견하고 진짜 달란트도 발견하고 그 다음에 세상을 정복하고 누려야 될 사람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또 고통도 있겠지만 원래 그렇게 당해야 될 사람들이 아니고 이 축복을 누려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을 만나는 최고 축복, 최고의 선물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사람, 혹시 우리 렘넌트들도 이 메시지를 듣고 현장에 꼭 전달하기를 바랍니다. 자, 집에 하는 것마다 실패. 자, 우리 렘넌트는 잘 모를 수 있고 우리 학생들은 잘 모를 수 있지만은 부모님과 가정을 꼭 보세요. 다들 열심히 하시고 또 열심히 노력도 하시고 일도 잘 하시려고 하시지만 그 계획과 상관없이 하는 것마다 실패하고 또 그것 때문에 여러 경제 문제 막 시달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왜 그렇겠습니까? 나는 열심히 살고 노력하고 착하게 사는데 그것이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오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분들은 꼭 예수님 믿어야 돼요. 어떤 분이냐면은 집에 우상을 많이 섬긴다. 아, 집에 막 불도가 심하고 또 미신 같은 거 많이 믿는다. 미신.
그 다음에 막 굿도 많이 하고 점치고 그 다음에 부적 붙이고 막 날짜 잡고. 혹시 집에 엄마가 또 아버지가 이런 일 많이 하는 사람 있습니까? 어, 그러면은 결국은 내가 잘해보려고 하는 거지만 악한 영에게, 사탄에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 집에는 다른 사람들 가정에 없는 우환과 어, 저주가 계속 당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진짜 성공은 뭐냐 하면은 굿 안 하고도 잘 돼야 되는 거예요. 부적 안 붙이고도 참된 행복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상 많이 안 섬기고도 참 축복을 누려야 그게 진짜 성공이에요. 자, 우리 학생들 중에 혹시나 정신적인 고통, 원하지 않는 스트레스, 또 혹시나 우울하다, 그 다음에 혼자 있으면 너무 불안하다, 그 다음에 사람 때문에 내가 너무 시달린다, 그거를 노이로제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이 사람 보면 너무 막 후달리고 막 두렵고 만나기 싫고 피하고 이런 거. 우리 어, 청소년들은 학교 폭력이나 또 왕따 이런 것들 때문에 사람에 대한 노이로제 이런 거 있을 수 있거든요. 목사님도 청소년 때 꼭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목사님이 집에 빚이 있어가지고 사채업자 무서운 형님들께서 목사님 찾아와가지고요, 맨날 막 협박을 했거든요. 근데 언제 협박을 했냐 하면은 꼭 수업 마치고 학교 마치고 딱 학교 앞에서 교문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담 넘어가면 되겠는데 담은 잘 못 넘으니까 항상 교문으로 나가는데 그 협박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을지 없을지 딱 생각이 드는데 공부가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거나 우울하거나 불안하거나 또 노이로제, 어떤 마음의 병, 딴 사람들한테는 얘기하지 못하는 것이죠. 어, 이런 것이 있으면은 학업도 안 되고 공부도 잘 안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꼭 하나님 만나고 예수님을 꼭 믿어서 이 마음의 짐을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장이 너무나 어려워요. 자, 가족들이 이혼합니다. 이혼하고, 자, 이혼하려고 결혼한 가정은 없잖아요. 그렇죠? 내 목적은 이혼이기 때문에 나는 오늘 결혼한다, 이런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맞죠? 근데 원하지 않게 어느 날 이 시간표 속에 서로 맞지 않고 싸우고 경쟁하고 분쟁하다가 이혼을 하게 되어집니다. 또 그런 과정 가운데 막 폭력 같은 것도 막 일어나고, 목사님 친구들 중에도 가정폭력을 당해가지고 너무 고통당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꼭 이렇게 손으로 때리지 않아도 언어폭력으로 사람을 너무 힘들게 하고 이런 일들. 그러면은 그게 계속 분쟁하고 싸우는 건데 이 하나님이 하시는 건 아니거든요. 눈에 보이지 않게 이간질시키고 싸우게 만드는 그런 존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학교 폭력 때문에 또 학교 폭력 때문에 고통당하는 친구를 본 우리 렘넌트들이 있습니까? 이것 때문에 내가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또 나는 잘 살고 있는데 또 왕따, 이런 일들. 왜 이런 일들이 자꾸 일어나는 건가요? 나는 잘해보려고 했는데, 나는 다른 사람한테 피해도 주지 않는데. 그 다음에 나도 모르게 중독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중독. 어디에 중독되어 있냐? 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술에, 우리 가정을 한번 보십시오. 혹시나 우리 부모님들, 우리 친척들 중에 술에 중독되어 있는 사람 있는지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도박에, 뭐 여러분들한테 말하지 않겠지만, 근데 청소년들도 지금 도박에 중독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 그 다음에 약물에, 약물에 중독되어 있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유흥에, 또 게임에 중독, 뭐 조금씩, 뭐 우리가 몸 아플 때 약도 먹어야 되고, 또 머리 조금 식힐라고 뭐 약간 뭐 친구들하고 내기해가지고 뭐 약간의 도박은 아니지만 그 내기 이런 거 하는 것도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잖아요. 그 다음에 술 뭐 약간 하는 거, 또 약물, 약은 몸 아플 때 먹어야 되고, 또 게임 머리 식힐 때 좀 하는 건 괜찮은데, 이게 없으면은 불안하고 안 되어지는 내 삶, 중독, 이게 문제인 겁니다. 왜 내가 여기 빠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누가 나를 자꾸 그렇게 사로잡냐 이거죠. 나는 여기서 빠져나오고 싶은데 안 되어진다는 거죠. 어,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은 오늘 꼭 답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시달림, 어, 눈에 보이지 않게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악몽, 어, 그 다음에 환청, 가위 눌림, 가위 눌림, 예, 그 다음에 실제 귀신하고 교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귀신에게 계속 대화하면서 찾아와가지고 막 대화 막 이렇게 소리도 들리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죠. 그 다음에 우리 미래에 대한 두려움, 우리 청소년들은 다 갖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내 힘으로 미래를 개척해 나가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계속 집안에 이 안 좋은 일이 계속 대물림, 우환과 저주가 계속 내려가는 일들.
자, 오늘 목사님이 여러분들 막 스토커처럼 찾아가가지고 교회 온나 교회 온나 교회 온나 안 오면은 뭐 안 된다 뭐 이렇게 힘들게 하지 않을 테니까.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나 자신을 꼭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여기 있는 분들이 나 자신을 꼭 돌아보고 그 다음에 우리 가정을 한번 꼭 돌아보세요. 그냥 우리가 그냥 대충대충 생각해서 살고 있지 실제 가정과 내 개인은 이런 문제 계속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습니까? 어, 여러분들도 잘못이 아니고 우리 가족들도 잘못이 아니에요. 여러분들과 가족들이 이미 출생 전에, 가족들과 여러분이 출생 전에 있었던 원래 문제, 이것이 오늘 내게 적용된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잘 살고 있고 착하게 사는 것밖에 없는데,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는데, 피해 안 주려고 사는 것밖에 없는데 나는 원하지 않게 계속 당한다니까요. 그게 뭐냐 하면은 내 영혼이 하나님 떠나 있는 상태. 여러분들은 영혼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영혼이 하나님 떠나 있는 상태. 그 다음에 성경에서는 그것을 죄라고 합니다. 죄. 내가 지은 나쁜 짓이 아니고 어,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 떠나 있는 그 상태를 성경에서는 죄를 죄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은 나는 죄를 짓지 않았는데, 나쁜 짓 안 했는데, 살인도 안 하고 친구들 괴롭히지도 않고 그랬는데 나는 원래 있었던 죄 때문에 죄의 대가는 내가 다 받는 거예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렇죠? 반에서 누가 딴 사람이 도둑질 해가지고 물건 없어졌는데 그냥 같은 반에 있다는 이유로 내가 막 다섯 방씩 열 방 맞은 거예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맞죠? 나는 그냥 살아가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내가 태어나기 전에 있었던 이 죄가 나에게 적용돼 가지고 죄의 대가는 내가 다 당하는데 이렇게 당해요. 시달리고 미래가 두렵고 가문에 우한 저주 들어오고 내가 원하지 않는 중독돼 있고 가정이 무너지고 정신적으로 고통당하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고 하는 것마다 안 되어지고. 자, 우리 여러분들 때에서 이 저주와 재앙이 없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많은 행위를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다 할 수 있어요. 생각과 마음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생각과 마음을 주셨잖아요. 그렇죠? 어, 나도 모르게 이 죄를 딱 붙잡고 있는 존재가 누구냐 하면은 사탄입니다. 드라마 같은 데에서 사탄이 막 그 또 뭐 무속인들이 또 미화화돼 가지고 좋은 모습으로 귀신이 뭐 친구처럼 뭐 내게 도움을 주는 존재로 막 얘기하고, 아닙니다. 악한 존재예요. 한 사람을 처절하게 무너뜨리고 내 삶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고 완전 멸망 속에 빠져들게 하는 정말 나쁜 존재예요. 진짜 눈에 보이기만 하고 그 다음에 손으로 잡히면 두드려 패야 돼.
진짜입니다. 목사님 싸움 못하지만요, 잡고요, 니킹 날리고 이래야 돼요. 예, 근데 이 존재는 손으로 잡히는 존재도 아니고 보이는 존재도 아니에요. 근데 많이 섬기고 이런 사람들은 보이기도 합니다. 또 애니메이션이나 귀신에 속한 그런 동영상 많이 보는 사람도 실제 보이기도 해요. 절대로 좋은 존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을 망가뜨리는 존재입니다. 그렇게 계속 교제하다 보면 어느 날 내가 무기력에 빠져요. 어느 날 내가 악몽에 빠지고요. 어느 날 내가 부정적으로 변합니다. 절대로 좋은 존재가 아닙니다. 그 악한 영. 그래서 나는 열심히 살고 공부도 열심히 하는데 나도 모르는 여러분들이 태어나기 전에 있었던 이 문제가 어느 날 내게 임해버리면은 나의 노력과 의지와 상관없이 나는 원하지 않는 고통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여기 있는 우리 중고등부 렘넌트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내 인생이, 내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 난 지, 지은 죄가 아닌데 이 죄의 대가는 내가 받으니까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러면 억울하다라고 뭐 얘기해봤자 그거 안 돼요. 나 너무 억울하다. 왜 이럴까? 이렇게 해봤자 해결 못한다 이 말이에요. 어, 이 죄가 실제 해결되어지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죄에서 해결되어지고. 그 다음에 나는 열심히 하고 나는 노력해도 내 노력과 내 열심과 상관없이 나를 무너뜨리는 이 사탄, 이 세력을 아까 얘기했는 것처럼 보이면 두드려 패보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오른팔은 우리 정준우 선생님이 잡아주세요 하면서 왼팔은 우리 김원영 선생님이 잡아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목사님 뒤에서 삼십 미터 달려와가지고 배를 빵 차버리면 이렇게 되겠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쵸? 맞지 않습니까? 그래 안 되니 이 사탄은 사람의 힘으로 꺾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이 사탄에게서 여러분들이 완전히 해방되어져야 돼요. 이 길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안 살 수밖에 없는 그 비밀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또 바로 누굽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고 참된 해결하시는 그 진리가 되시며 생명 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행복을 얻으려고 이 걸려있는지도 모르고 뭐합니까? 좋은 고등학교 가면 행복해지는 줄 알고. 안 돼요. 고등학교 좋은 데 가면 진짜 성공입니까? 맞아요? 아니에요. 좋은 대학교 가면은 진짜 행복해지는 줄 알고, 대학 가면 진짜 행복이에요? 성공이에요? 여기 있는 사람 착각 절대 하지 마세요. 어떤 사람 대학 못 간다고 자살하는데 그 대학 안 가는 사람 중에 성공한 사람 더 많아요. 지금 서울대에서 자살합니다. 카이스트에서 매년 다섯 명씩 자살해요. 대학 가면 성공입니까? 아니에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진짜 성공이에요. 이해되죠?
좋은 직장 들어가면은 성공입니까? 뭐 좋은 직장 들어가면은 막 플랜카드 붙여가지고 뭐 우리 아들 어디 들어갔다 막 이렇게 붙이는데, 제 친구들도, 목사님 친구들도 좋은 직장 들어간 친구들 꽤 많거든요. 예, 근데 그 친구들의 마음은 뭐냐면 언제 빨리 이 직장 빠져나올까, 그 고민만 해요. 너무 힘드니까. 좋은 직장 가는 게 진짜 성공 아닙니다. 좋은 직장 갔는데 어느 날 공황장애 우울증 와가지고 고통당하면서 우는 친구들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게 진짜 성공이 아니에요. 행복해 보려고 결혼하잖아요. 진짜 결혼이 행복입니까? 아닙니다. 나와 내 배우자 사이에 하나님이 계셔야 진짜 행복인 거예요. 하나님 없이 서로 의지하고 서로에게 바라고 됩니까? 안 돼요. 사람은 그렇게 행복을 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실망만 가득하고 섭섭만 합니다. 정말입니다. 진짜 하나님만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여가생활하고 노후생활 여행하면 힘든, 그거 행복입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 잠시의 즐거움은 있다 이 말이죠. 내 삶이 너무나 계속 똑같은 패턴이 계속 가기 때문에 한번 바람 쐬는 거, 그게 행복처럼 느껴져가 기분 좋으니까 그게 내 각인돼 가지고 계속 여행 가고 싶다, 여행 가고 싶다 이렇게 하는데, 계속 여행 다녀보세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드는지 아세요? 집 가고 싶다, 김치 먹고 싶다, 막 된장 먹고 싶다, 맨날 밖에 막 기름진 거 따, 달고 짠 거 먹고 엄마가 해준 밥 먹고 싶다 이래요. <laughs> 진짜 행복 아니에요. 영원한 행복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 떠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물고기가 물에 들어가는 것처럼. 죄의 대가를 계속 받는 사람에게 이 죄의 권세에서 완전 해결돼 가지고 이제 대가 받지 않고 참된 평안과 행복과 안식 누리는 것입니다. 사탄에게 늘 당했던 내 인생이 늘 속고, 사탄은 늘 좋은 친구로 막 다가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아닙니다. 속이는 거예요. 그 존재에서 완전히 해방돼가 이제 참된 축복 누리는 것. 이 비밀이 뭐냐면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사람 몸을 입고 오셨지만은 하나님이신데, 원래 영이신데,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사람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왜? 우리와 만나시려고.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 못 만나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예수님은 우리가 당하는 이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당해야 될 모든 고통을 자신께서 다 감내하시고 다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만 우리 마음속에 계시면은 이제 죄의 대가를 우리는 더 이상 받지 않아도 돼요. 이제 억울함에서 여러분들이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것이에요.
어, 가족 중에 혹시나 억울함 당하는 가족들 있으면 이제 기도하세요. 아, 예수님이 우리 가족의 주인 되어질 수 있도록. 그 이전에 내가 예수님이 내 인생의 참된 주인 되어질 수 있도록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셔가지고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꺾으셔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사탄의 권세 아래서 안 살아도 되는 거예요. 이 축복을 여러분들이 못 누릴 이유가 없고, 여러분들 때에서 예수님 바로 믿어버리면은 이제 가문에 오는 모든 저주재앙은 여러분들에 대해서 끊긴, 끊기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내 후대들, 우리 자녀들은 안 고통당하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 여기 있는 모든 청소년들이, 렘넌트들이 꼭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내 영혼에, 여러분들의 영혼이 있잖아요. 그렇죠? 육신이 있는데 육신 안에 영혼이 있어요. 그 영혼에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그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행위가 아니고 믿음입니다. 교회를 많이 열심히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님을 내 생각과 마음으로, 내 의지로, 내 인격으로 믿는 그 믿음이 중요해요. 믿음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승리해 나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모든 렘넌트들, 또 새로운 민욱이, 또 다시 온 진이 손을 한번 꼭 이렇게 모아보세요. 지금 이 시간에 두 손을 꼭 모아보십시오. 우리 렘넌트들도 전부 다 두 손을 모으세요. 그 다음에 눈을 꼭 감아보십시오. 왜 눈 감느냐 하면은 어, 내 인생에 한번 진실하게 생각해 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눈 뜨고 있으면 이 목사님 얼굴 보면은 여러분들이 좀 시험 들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눈을 꼭 감으세요. 어, 그리고 어, 내 인생을 뛰어넘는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내 바로 앞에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천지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예수님이 내 마음 앞에 바로 앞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지금 여러분들 마음을 똑똑똑똑 두드리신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똑똑똑 두드리실 때 마음의 문을 여는 겁니다. 마음의 문을 열어가지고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오십시오. 저 너무 힘들어요. 저 너무 괴롭고 어렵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내 인생 책임져 주시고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이 믿음을 갖고 어, 기도를 하는 겁니다. 저의 기도를 따라서 한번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마디 한마디 할 테니까 따라하세요. 사랑의 하나님, 이때까지 저는 하나님을 잘 모르고 나도 모르는 죄의 대가를 받고 살았습니다. 사탄에게 속고 살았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만나는 참된 길이 되시고 십자가 달려 죽으셔서 우리 죄를 해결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사탄의 권세를 꺾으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내 마음속에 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영원토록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 시간에 천지를 주관하시고 내 인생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내 인생의 영혼의 주인으로 인정하게 됐습니다. 진짜 믿었다면은 이제 여러분들 모든 발걸음에 예수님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때도 함께 하시고요. 여러분들 중요한 일이 있을 때도 함께 하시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함께 하시고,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중요한 선택할 때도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우리 인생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한테 나라 빼앗겼을 때 다 뺏기는 거예요. 그렇죠? 악한 존재들한테 나라가 빼앗기면은 어떻게 됩니까? 내 나라도 뺏기고 내 주권도 뺏기고 이름도 뺏기고 내 땅도 뺏기고 우리 자녀들, 인재들도 다 뺏기는 거죠. 그러면은 다시 그 노예에서 해방되면 어떻게 될까요? 회복될 게 많죠? 여러분 이름도 회복돼야 되고 건강도 회복해야 되고 땅도 회복해야 되고 주권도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 알고 난 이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회복해야 될 것이 많습니다. 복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이제 참된 축복과 행복과 정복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신앙생활, 영적 생활을 제대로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전에 없었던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몰라서 죄 권세 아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오늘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게 하시고 이제 참된 구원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십사 시간 나와 동행하시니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전에 없었던 새로운 축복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이제 하나님 자녀로 날마다 승리하며 모든 발걸음에 하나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